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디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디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자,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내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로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너희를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바울이 디도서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당부와 함께 문안 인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디도서 짧게 이야기했지만 앞에서 권면했던 모든 말씀들, 그레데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라, 이렇게 가르치기 위해서 네가 이렇게 준비해라 라고 했던 그 모든 내용들, 그 모든 내용들을 어, 그레데 사람들에게 굳세게, 그러니까 확신을 가지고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지금 그레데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 자기의 이 행동을 조심해서 선한 일에 힘쓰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게 어, 아름답고 또한 사람들에게도 유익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뭐뭐 어, 이는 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은 욕을 하려고 이렇게 행동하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지금 그레데 성도들에게 원하는 삶, 기대하는 삶이 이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레데 교회에 살아가는 성도들한테, 그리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기 원하시는가? 조심해서 선한 일을 힘쓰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절제하고 신중하고 조심해서 우리가 선한 일을 힘쓰려고 우리가 늘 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지금 디도에게 굳세게 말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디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어, 말씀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 어, 선한 일에 힘쓰는 것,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볍게 어, 듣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에 자신의 삶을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적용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말씀을 듣고 또한 주일날 말씀을 듣고 또 평일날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 말씀 읽고 하지만 그 내용을 우리가 아무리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한 설교를 아무리 그냥 듣더라도 흘려 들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 내용들은 결국에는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말씀을 듣고 내게 경고하시는 말씀, 내게 교훈하시는 말씀, 내게 책망하시는 말씀, 그게 발견되면 그때그때 그 말씀을, 내게 주실 말씀을 받고 또한 회개해야 될 말씀이 있으면 죄를 회개하고 죄를 씻어내고 주님이 기대하시는 선한 일을 힘쓰는 자로 우리가 준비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경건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쓸데없는 변론이나 다툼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야 합니다. 구절에 보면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영적인 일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이런 영적인 변론, 그런 족보 이야기, 분쟁, 율법에 대한 다툼, 이런 것들은 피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변론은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이 더 중요한지 그걸 두고 열내면서 싸우는 그 다툼을 통해서는 아무런 영적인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야기하다가 요즘 보면 이렇게 어, 보수와 진보가 많이 나눠져 있고 또한 정치적인 그런 내용들이 어, 보니까 교인들 안에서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주 극명히 다른 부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게 내 생각이 이렇다고 해가지고 어, 정치 문제를 이야기한다든지 이념 문제를 이야기하다 보면 싸우기 시작해요. 자기 주장을 막 내세우면서 하다 보면 이게 옳다. 그러니까 자기가 옳다고 이야기하는 부분을 이야기하다 보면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고, 그런데 그걸 삼십 분 하고 한 시간 해봐야 유익이 됩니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는 신앙 이야기 외에는 가능하면 정치 이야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정치나 이념 이야기 안 하는 게 이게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기에 누군가 어떤 문제로 논쟁을 하면서 시비를 걸면, 어떤 문제에 대해서 변론하면서 시비를 걸어오면, 신앙 문제든지 간에 어떤 문제든지 간에 시비를 걸고 들어오면 그러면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괜히 내가 조금 알고 있다고 괜히 같이 말을 섞으면 그러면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겁니다. 시간 낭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싸움에서는 말싸움 해가지고 변론에서 이겨봐야, 말로 이겨봐야 영적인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영혼이 변화되는가? 안 됩니다. 오히려 다음에 더 말싸움을 더 잘하려고 다짐을 하게 하는 그런 내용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칠월 한 달 살아가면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 말씀을 들으려는 자세가 안 돼 있는 사람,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딱 해서 한마디 걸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가능하면 어, 말을 안 섞는 게 좋습니다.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영적인 지혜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디도에게 바울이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 이단한테는, 이단에 속한 사람한테는 피하는 게 아니라 멀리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십 절에 보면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단에 속한 자는 유혹에 넘어져서 죄에 빠진 것과는 좀 다릅니다. 죄에 빠진 사람들은 다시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주인을 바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의 복음 자체를 거부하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회개가 불가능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말씀을 거부하는 일을 계속 범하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가 자신을 심판하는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많은 경우에 이런 일들이 우상숭배와 같은 그런 죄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지도 못하고 스스로 그 죄를 계속 지으면서 그 죄 안에 살아간다는 겁니다. 유혹을 이기지 못해서 죄에 빠지는 것하고 이단에 빠져서 말씀의 정면으로 어, 대적하는 것하고는 분명히 다른 내용입니다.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은 스스로 어, 죄인 줄 깨닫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어, 그들을 어, 돌보면 언제든지 회개의 기회를 갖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에 거부하고 영적인 어, 이 대적을 하면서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자기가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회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그들을 멀리하라고. 멀리하라는 말은 같이 상종하지 말라는 겁니다. 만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에 힘쓰는 사람을 살려면 이런 사람한테 시간 낭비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자신을 지키는 일이고 이것이 공동체를 지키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에 힘쓰는, 힘쓰는 삶을 살려면 이런 이단에 속한 자들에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삶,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지 말고 쓸데없는 변론, 논쟁에 그렇게 시간 낭비하지 말고, 그리고 이단에 속한 사람한테 괜히 이렇게 많은 시간 투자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선한 일에 힘쓰는 삶을 살아라 라고 바울이 디도에게 당부를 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에서 바울이 문안 인사를 하면서 마지막에 바울이 디도에게 부탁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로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지금 어, 바울이 어, 디도에게 니고볼리로 급히 와라, 같이 겨울 같이 보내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어, 그 디도가 있는 그레데에 지금 아데마나 두기고를 어, 디도를 대신해 사역하도록 두 사람을 보내겠다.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을 보낼 테니까 두 사람한테 모든 걸 맡겨놓고 너는 잠시 어, 어, 나한테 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울이 로마에 압송될 때 그때 그레데에 홀로 남겨진 디도가 그레데에서 장로들을 세우고 교인들을 훈련시키느라 많은 힘든 시간들을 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 자신이 서바나로 가기 전에 지금 니고볼리에 가서 거기서 겨울을 보내려고 하는데 그때 어, 디도도 대신 어, 대신 두 사람 보냈으니까 잠깐 여기 와서 나하고 같이 지내면서 좀 쉼의 시간을 가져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사역자의 이 내용 속에는 어, 늘 긴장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긴장을 해야 되고, 또한 성도를 대하는 데 있어서 실제로 영적인 본을 보여야, 보여야 되고, 또한 영적인 긴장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사역하는 동안에는 항상 긴장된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어, 목회적인 어, 책을 보면 어느 목사님의 간증집에 보면 목사가 넥타이를 메고 자는 까닭이라는 책 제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언제든지 부르면 그러니까 사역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족끼리 어디 같이 오늘 식사로 같이 갑시다 해서 가다가도 전화 와서 목사님 좀 어, 위독한데요, 잠깐 오셔서 기도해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하면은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생기면 그 문제 이쪽 저쪽을 다 관여해야 되는 게 사역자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바울은 이런 디도의 이런 모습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디도를 어, 이제 그렇게 힘들게 지냈으니까 이제 나한테 잠깐 와서 쉼의 시간을 좀 가져라. 니고볼리에서 내가 겨울을 보내려고 하니까 거기로 급히 와라. 나와 같이 시간을 보내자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보면 어, 바울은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스스로 전하는 자기 어, 이렇게 헌신의 삶이 있었지만, 그러나 바울은 자기와 동역한 사람들을 그냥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그냥 혼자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지, 천국 가서 쉬어야 되지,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 누가 마음에 상처를 입고 있지 않은지, 누가 지쳐 있거나 힘들어하고 있지 않은지 늘 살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한 배려를 했습니다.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어리석은 변론 그리고 율법 이야기, 족보 이야기 이런 것 시간 낭비 안 해야 되고, 이단한테 이렇게 너무 시간 낭비 안 해야 되지만, 또 하나는 우리가 선한 일에 힘쓰기 위해서는요, 나만 돌아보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나하고 같이 사역하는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돌아보아서 내 필요도 내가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의 필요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염려해주고 그들을 배려해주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이 칠월 한 달을 살아가면서 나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내 가족 중에서라도 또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서라도 또한 내 이웃 중에서라도 아 진짜 좀 쉼이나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아, 내가 정말 아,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올여름에 냉면 한 그릇 사주면서 좀 뭔가 이렇게 격려를 해줘야 될 사람이 누굴까? 바울이 디도를 그렇게 격려했던 것처럼 그렇게 오늘 내가 격려해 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 지갑을 열어서 그들을 위한 섬김의 삶을 살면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한 그런 멋진 삶을 살게 될 거고, 그 삶이 선한 일에 힘쓰는 믿음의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가 내가 뭘 먹을까, 뭘 입을까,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편하게 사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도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에 힘쓰기 위해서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일들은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록에 다 기록되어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면서 어, 이 칠월 한 달 보내면서 하나님 어, 조심해서 선한 일에 힘쓰는 자가 되길 원한다라고 하는 이 어, 바울의 이 말을 우리가 새겨 들으면서 하나님이 이것을 원한다면 하나님 선한 일에 힘쓰기 위해서 내가 조심하기 위해서 어리석은 변론들, 우리가 족보 이야기나 또한 율법 이야기, 뭐 따지는 이야기들, 이런 이야기들에 우리가 시간 낭비하지 않도록 하나님 내 생각을 지켜주시고 내 마음을 하나님 지켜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이단에 속한 자들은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한두 번은 내가 그들에게 말을 전하지만 그러나 그들 때문에 내 영혼이 방해받지 않도록 내가 멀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 영혼을 지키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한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칠월 한 달 살아가면서 내가 돌아보아야 될 사람들, 내 마음에 생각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손을 붙들어 줘야 될 사람들, 위로해 줘야 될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서 기억해보고 생각나는 대로 그들을 위로하고 또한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오늘도 잘 살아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성도들도 있고 경제적으로 또 여러 가지 가정적으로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위해서 같이 한번 간절하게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나라 정치 경제 사회를 위해서 하나님 이 나라를 하나님 축복해 달라고 위해서 같이 한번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어, 어, 이 어, 장로님들 전국 장로 수련회가 지금 강원도 정선에서 있습니다. 어제부터 있는데 정말 어, 장로님들이 제대로 은혜 받아야 교회를 제대로 섬길 수 있는 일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로 수련을 통해서 장로님들이 큰 은혜 받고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한번 장로 수련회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임하도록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해 나갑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